2025년 10월 20일, 우리가 나눌성경 말씀은 요나서 4장 5절로 11절입니다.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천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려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았더라. 하나님 보시기에 박록구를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방농크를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더니 하나님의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방농크를 갈아먹게 하심에 시드니라 해가 뜰 때에 하나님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니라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방농크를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오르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은 예이다 아니라. 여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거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낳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방릉크를 아꼈거든. 하물며 이큰성읍 느느 외에는 좌우를 분면하지 못하는 자가 12만 영이며 민이여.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